어떤 의미? 어, 다시 한번. 그리고 또 뭐라고 그러지? 어떻게 마지막에 다시 감독 선임이 늦어지면 어떻게 대처를 하는가는, 감독 선임이 늦어지면 지금 임시 감독 두 경기를 하려고 이 하는 감독이 과연 이렇게 나타날까? 그래서 이제 정식 감독의 비중을 조금 더 많이 둔 건 사실입니다. 일단 외국 감독도 열어놨지만 일단 국내 감독 좀 더 비중을 둬야 되지 않나 이런 의견들은 나눠. 감독의 의견에서는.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팩트 폭격기의 김한섭입니다. 어, 오늘 어제죠. 어제 제가 영상을 올리려다가 어, 올리지는 못했는데, 어, 일단 손흥민 선수와 이강인 선수의 문제는 이강인 선수가 런던으로 넘어가가지고 손흥민 선수에게 직접 사과함으로써 어, 여론이나 이런 부분들이 이제 이 두 선수에 대해서 어, 두 선수 팬분들도 그렇고 뭐 화해 구도가 만들어졌어요. 예, 그래서 우리 선수들이 직접 이렇게 나서서 이렇게 문제의 중심에 있었던 그런 부분들을 잘 처리를 했던 거, 잘 해결을 했던 것 같아요. 이강인 선수 이렇게 하, 또 여러 국가대표팀에 있었던 고참 선수들이나 후배 선수들에게 일일이 한 명 한 명 전화해서 어, 사과를 했다고 하네요. 예, 아무튼 문제 해결을 하는 데 있어서 아주 잘 행동을 한 것 같고, 음, 그 국가대표 전력강화위원회가 처음으로 정해성, 정해성 위원장 주도하에 이렇게 처음으로 첫 회의가 개최가 됐는데요. 어, 첫 회의 이후에 이제 정해성 국가대표 전력강화위원장이 브리핑을 했습니다. 어제 오후 네 시쯤에 브리핑을 했는데요. 어, 기본적인 평가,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그걸 라이브로 보신 분들도 있고 또 뉴스로 접한 분들도 있지만, 아, 저는 라이브로 한번 네 시에 브리핑 나오는 거 한 시간 늦게 이제 브리핑이 나왔는데 한번 영상을 봤는데 어떤 브리핑 내용도 너무나 조금 아쉽고, 중요한 거는 기자들이 어떤 질문을 했을 때 정해성 전력강화위원장이 어, 질문의 요지를 잘 파악하지 못하고, 그리고 계속 잘 기자분의 질문을 잘 알아듣지를 못해서 계속 몇 번이고 물어보면, 그래서 조금, 어, 좀 시-, 보는 시청자들은 좀 불편했을 거라고 보는데, 어, 뭔가 명확한 대-, 답변이나 이런 부분들이, 이런 부분들이 없었어요. 어, 좀 보는 내내 답답했었는데, 기사를 보면 어, 풋볼리스트에서 기사가 나왔습니다. 회의 끝에 마련했다는 감독의 조건이 한심하다. 사실상 아무 의미 없는 기준. 누굴 뽑아도 끼워 맞추기 가능. 네. 제가 이 김한섭의 팩트 폭격기라는 프로그램을 진행하게 된 거는 어, 저도 축구인의 한 사람입니다. 예. K리그 프로축구를 백 경기 이상 뛰었고 칠 년, 프로 칠 년 있으면서 지금은 이제 축구계에서 좀 동떨어진 다른 일을 하고 있지만 팬의 입장으로서 어, 너무 화가 났어요. 협회의 어떤 행동이나 어떤 행정적인 능력이라든지 좀 화가 나서 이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 이 영상이 솔직히 이 영상이 어떤 영향력을 줄 수는 없다고 하지만 팬의 한 사람으로서 어떻게 목소리를 낼 수 있다는 것에 있어서 저는 좀 영상을 켰어요. 자, 우리 팬들이나 모든 국민들이나 시민단체나 정몽규 회장은 고, 시민단체의 고발을 당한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책임지지 않는 모습, 그리고 그 지도부 누구도 책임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난 이후에 그 안에서 전력강화위원장이 뽑혔고 첫 브리핑이었어요. 근데 그 첫 브리핑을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너무나 무의미한 브리핑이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너무 기대 이하였어요. 자, 임시, 임시직이냐 아니면 정식이냐라는 문제가 첫 번째로 화두가 됐었고, 두 번째는 국내 감독이냐 해외 감독이냐라는 문제였고, 어, 여기서 가장 화제를 모았던 거는 <clears throat> 정 위원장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임시가 아닌 정식 감독으로 가닥을 잡았다. 어, 왜 그러냐는 질문에 누가 임시로 감독을 하려고 하냐라는 이런 질문을 했었, 그, 이런 답변을 했었고요. 어, 그리고 국내냐 해외냐는 문제는 국내 감독의 비중을 둬야 되지 않겠냐라고 말을 바꿨습니다. 처음에는 국내파 해외파를 가리지 않고 어, 다 검토해 보겠다고 했던 정의, 정 위원장의 초두에 있었던 말과는 조금 상반되는 얘기였었고요. 해외에 어, 감독들도 코쿠라든지 아니면 스티브 브루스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어, 한국 국가대표팀 감독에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일단 브리핑 내용은 정말 기대 이하 수준에 머물렀고, 어, 또 한 가지는 이날 회의에서 감독을 뽑는 기-, 선임 기준 여덟 가지가 나왔어요. 근데 그 여덟 가지가 제가 간단하게 한, 한번 읽-, 읽어드릴게요. 그 여덟 가지. 자, 선수단, 선수단에 맞는 경기 계획을 마련하고 실행할 수 있는 전술적 역량, 자, 취약 포지션을 해결할 수 있는 육성, 명분 있는 성과, 지도자로서 풍부한 대회 경험, 선수는 물론 협회, 연령별 대표팀과 철학을 공유할 수 있는 소통 능력, 자, 리더십, 그 다음에 최상위 코치진 구성 능력 등이 거론이 됐다라고 하면서 이 여덟 가지가 말을 했는데, 뭐 하나하나 따져보면 다 좋은 말입니다. 다 좋은 말인데 사실 아무 말도 안 한 거랑 똑같은 거예요. 요거는.
축구 감독에게 요구가 되는 일반적, 일반적인 덕목을 그냥 쭉 나열한 것 뿐이지, 어떤 감독 선임에 있어서 어떤 것에 중점을 둘 것인지, 그리고 국가대표팀을 강화하기 위해서 어떤 방향성을 제시할 것인지, 이런 것들이 구체적인 내용들이 하나도 거론이 안 되고 그냥 좋은 축구 감독의 덕목에 대해서만 얘기를 했어요. 정해성 감독이 나와서. 이거는 클린스만 감독을 뽑을, 뽑기 전에 밀러 위원장이 했던 얘기랑 똑같습니다. 이런 감독을 뽑을 것이다. 그냥 예를 들면 저 선생님 저 공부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렇게 물어봤을 때 선생님이 그냥 국영수 위주로 열심히 해. 요거랑 똑같은 말이에요. 솔직히 말하면. 솔직히 김판곤 위원장 있을 때는 어떤 얘기를 했냐면, 벤투 감독을 뽑을 때 벤투 감독이 중국에서 그렇게 성적을 좋지 못한 상황이어서 국내 여론이 좋지 않은 상황에서 김판곤 위원장이 나와서 브리핑을 합니다. 김판곤 위원장은 어, 추상적으로 감독을 데려오겠다는 말에 그치지 않고 어, 벤투 감독은 상대 공격 전개를 허용하지 않는 전방 압박과 역습 방지를 추구하는 것에 축구대표팀의 철학과 맞다라고 이렇게 하면서 포괄적으로 벤투의 어떤 공격적인 성향과 이런 축구적인 철학에 대해서 이해를 시켜드렸어요. 이게 근데 사실 어, 전력강화 위원장이 나, 국민 앞에 나와서 브리핑하는 내용 중에 이게 그냥 뭐 잘했다는 게 아니라 이게 기본입니다. 기본. 근데 어제 정해성 위원장이 나와서 하는 말은 그냥 좋은 감독의 덕목 같은 거를 그냥 얘기해. 이거는 초등학생들도 알고 있어요. 솔직히 말하면 이 여덟 가지 항목을 다 갖추기에는 제가 볼 때는 기본적으로 현실적인 괴리에서 좀 멀, 멀어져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것도 감독 선임도 일, 이 주 안에 서둘러서 진행한다고 했어요. 그것도 임시도 아니고 전, 정식으로 가닥을 잡았다고 하고, 정말 이 여덟 가지 항목에 모두 부합되는 인물이 과연 찾을 수 있을지 어, 정말 좀 의구심이 들고요. 그리고 제, 제가 가장 아쉬운 부분은 대한축구협회의 어떤 조항에 이런 게 있다고 합니다. 국가대표팀 감독으로 K리그 감독 중에, 현직 감독 중에 요청을 했을 때 어, 그 구단이 거부할 수 있는 그런 권리나 이런 것들이 없다고 해요. 어, 그래서 그 K리그에 있는 현직 감독이 거부하지 않는 이상 어, 대한축구협회는 대한축구, 어, 대한축구협회에서 감독을 요청을 했을 때 어, 현 K리그 감독은 거기에 응해야 된다라는 뭐 그런 조항이 있다고 하네요. 아니, 정말 말도 안 되는 조항을 이걸 누가 만들었는지는 모르겠지만 K리그, 자, 국내 리그가 활성화되고 발전이 있어야 국가대표팀의 미래가 있는 거 아닙니까?
근데 K리그는 무시한 채 지금 국가대표가 최우선순위로 위에다가 놨다는 거 아니에요. 예. 어, 이거는 솔직히 K리그 팬들을 너무 무시하는 그런 행위고, 솔직히 말하면 K리그 감독들은 안 건드렸으면 좋겠어요. 현직 감독들은. K리그 작년부터 제가 볼 때는 조금씩 조금씩 흥행을 해왔고, 어, 그리고 이번에 린가드 선수가 에프씨 서울로 오면서 지금 모두 K리그 팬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상황에서 이렇게 대한축구협회가 김 빠지게 어떤 현직 K리그 감독을 데리고 온다? 아, 또 한 번의 논란이 될 수 있습니다. 또 한 번의 엄청난 과오를 범하지 마십시오, 정말. 지금 K리그 현직 감독이 아닌 뭐 다른 기, 해외나 국내나 좀 시간을 가지고 좋은 감독을 각 데리고 오기 위한 프로세스를 명확하게, 그 시스템을 먼저 명확하게 맞추는 게 먼저지 누굴 뽑느냐가 중요한 게 먼저가 아닙니다. 일의 우선순위를 정확히 아셨으면 좋겠어요. 국민들한테 제가 볼 때는 결론, 결론을 말하지 말고 중간중간에 이런 부분들을 어떤 구체적인 브리핑을 해주셔야죠. 지금 축구협회가 왜 욕을 먹습니까? 지금 이강, 손흥민과 이강인 선수의 어떤 엄청나게 큰 이슈화됐던 문제도 이강인 선수가 행동으로 나서서 손흥민 선수에게 직접 가서 사과하며 이렇게 국민들한테 두 선수가 화해했다는 거를 국민들한테 알리고 이 사건을 어떻게 됐든 화해 무도로 갖고 왔고, 어떻게 보면 선수들이 협회보다 더 행동에 앞, 앞장서고 이런 모습도 어, 오히려 협회가 이런 분위기를 만들어가지고 사태를 수습하기는커녕, 네? 협회는 지금 도대체 어떤 기능을 하고 있습니까? 이, 우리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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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우리가 감독의 성향 중에서 우리 국가대표팀에 맞는 이런 성향의 감독을 뽑을 거고, 뭐 이런 구체적인 가이드라인을 국민들한테 알려줄 의무가 있, 있지 않습니까? 그 안에서 열심히 하고 있, 있다, 우리는 이렇게 뽑고 있다라고 하면, 아, 이런 거랑 똑같지 않아요? 나 열심히 공부했는데 결과가 안 나왔어요. 왜 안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이거랑 똑같지 않습니까? 국민들에게 브리핑 할 때도 좀 수준 높은 브리핑을 하셨으면 좋겠고, 꼭 정해선 전력강화위원장이 아니라 하더라도 그 안에 말 잘하시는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오히려 박주호 선수 해설위원이라든지 꼭 전력강화위원장이 브리핑하라는 법이 있어요? 아, 어제 기자들하고 대, 기자들한테 질문 받는데 계속 기자들 질문을 못 알아들어가지고 다른 옆에 분이 설명해주고, 이게 뭡니까 정말. 예? 질문의 핵심 요지도 간파하지 못하고 그냥 중언부언하는 그런 답변, 그리고 너무 기대 이하의 브리핑, 요즘 국민들 축구 보는 수준이 얼마나 높아졌는데 지금 이런 어, 선임 기준의 여덟 가지 항목이라고 해서 이, 이거를 제시해놓고 이런 감독을 일, 이 주 안에 찾겠다라고 하면, 아니 현실적인 논리와 부합하지 않는 거 아니에요? 이런 걸 한 번도 생각 안 해보셨습니까? 정말 일, 이 주 안에 그런 감독을 서, 선임할 수 있을 것 같습니까? 그리고 K리그 감독들은 절대 건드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정말로. K리그가 발전해야 국가대표팀도 발전이 있는 겁니다. 그런 정말 어처구니 없는 행위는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 어, 제가 너무 무조건적인 협회에 대한 안 좋은 말과 질타가 아니라 정몽규 회장을 비롯해서 그 지도부들 책임지지 않는 모습에 너무나 실망했고요. 또 한 번, 그리고 전력강화위원회가 정해성 감독으로 내정이 돼서 첫 회의를 갖고 브리핑을 했는데 브리핑 내용은 너무나 기대 이하였다. 네. 그리고 축구 팬들에게도 이해되, 이해되지 못하는 브리핑을 했고 기대 이하의 브리핑을 했고요. 또 한 가지는 K리그 현직 감독을 데리고 오는 가능성의 문을 열어놨어요. 어제 정해성 감독이 어, 그 감독을 데리고 왔을 때 구, 그 구단에 지금 K리그 개막을 앞두고 문제가 있지 않겠습니까? 라고 했을 때 구단에 찾아가서 자기들이 최소, 최대한의 협조를 구하겠다. 와, 구단의 협조를 구하는 게 아니라 팬들의 분노는 어떻게 하시려고 하십니까? 그 구단의 팬들, K리그를 기다려왔던 팬들 어떻게 감당하시려고 하세요, 정말? 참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좀 지켜봐야 되겠지만 어, 제가 생각에는 지금 누굴 뽑고 누굴 데려고, 데리고 오냐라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어떤 정확한 프로세스를 가지고 어떤 감독 선임에 있어서 좀 더 신중했으면 좋겠다라는 어, 제 개인적인 생각을 내비쳐 봅니다. 아무튼 어, K리그 개막이 얼마 안 남은 시점에서 음, 더 이상의 논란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김완섭의 팩트 폭격기, 어, 다음 더 좋은 기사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클럽팀에서 일하고 계시는 분이 된다면 그 클럽에 상당히 저희들이 직접 뭐 찾아가서 결과가 나온 뒤에는 도움을 요청을 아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해야 될 것 같고, 그 본인 경기도 이석채 회장의 개인적인 의견이었는데 뭐 그 이후에 이제 저한테 이렇게 큰 중책이 이제 맡겨져서 그때 그 이 회장님 말씀 때문에 이렇게 된 거는 아니라고 <laughs> 생각을 합니다.